안녕하세요. 모든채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이번 영상에서는 엔비디아와 애플 중 어떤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 더 나을지에 대한 MOTLEY FOOL 기사를 번역을 해보면서 이 두 기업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현재는 많이 하락해 있지만 이 두 기업은 해당 분야 일 등주이기 때문에 다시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확고한 믿음을 주는 거죠. 애플은 세계 일 등주, 엔비디아는 지피유 일 등. 키포인트 첫 번째, 애플과 엔비디아는 지난해부터 휘청여 왔습니다. 두 번째, 애플은 중국에서 공급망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세 번째, 엔비디아는 팬데믹 후 피씨 시장 침체로 발목 잡혔습니다. 본문입니다. 약세장에서의 투자로 어떤 기술 거대 기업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 애플과 엔비디아는 작년부터 빛이 바랜 사랑을 받아왔던 주식들입니다. 애플은 일월 전고점 백팔십 점 구육을 찍었지만 백삼십 달러로 내려왔고, 엔비디아도 작년 십일월 삼백삼십삼 달러로 이제 고점을 찍고 현재는 백육십 달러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어제자 한국인들이 많이 매수한 종목을 보면은 테슬라 빼고 애플하고 엔비디아가 보이네요. 두 개. 두 주식은 인플레이션, 금리 상승 그리고 다른 거시 경제 역풍으로 하락했습니다. 이 밖에 눈밖에 난 주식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반등할까요? 이 주식들이 순풍, 역풍, valuation, 하락을 리뷰해 봅시다. 첫 번째, 애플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 애플이 파이브 시장에 아이폰 십이 시리즈로 진입한 후에 이천이십일 회계연도에 애플의 revenue는 삼십삼 퍼센트, 이피에스는 칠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회계연도에 제품 출시와 새 공급망 역풍이 겹쳐서 revenue 팔 퍼센트, 이피에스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피에스는 주당 순이익으로 기업이 벌어들인 순이익을 그 기업이 발행한 총 주식수로 나눈 값입니다. 일 년 전체적으로 애플 아이폰 판매는 칠 퍼센트, 피씨 윈도우 시장이 어려웠는데도 맥 판매는 십사 퍼센트 상승했고, 반면에 wearable, home and accessory 판매는 애플 워치, 애플 팟이 더 많이 판매되면서 칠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서비스 revenue도 십사 퍼센트 상승했고 구억 명 이상이 전체 ecosystem에서 구독료를 지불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회계연도는 더 지저분합니다. 애플의 주요 계약 제조사인 폭스콘은 코로나십구 제재와 보너스 미지급으로 인한 아이폰 공장 사태로 발목이 잡혔었습니다. 애플은 이러한 문제로 이미 아이폰 십사 프로, 프로 맥스 생산 목표를 구천만 대에서 팔천칠백만 대로 줄였는데 앞으로도 이런 시위가 더 일어날 수 있고 애플에게 예상치 못하는 역풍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여전히 현금과 유가증권으로 이천이십이 회계연도를 마쳤고 지난 십 년 동안 무려 십억 오천만 달러의 주식을 다시 사들였습니다. 금리 상승이 현금 흐름이 약한 수익성이 없는 회사들을 계속 짓누르는 한 강한 유동성은 애플을 매력적인 투자처로 만들 것입니다. 애플은 또한 내년에 새로운 혼합현실 헤드셋을 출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하드웨어 수익의 새로운 흐름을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이 혼합현실 헤드셋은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즉 에이알과 브이알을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헤드셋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러한 예측에 기반하여 분석가들은 애플의 revenue 삼 퍼센트, earning 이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률은 꾸준할 것이지만 forward earning은 스물두 배로 애플 주가는 아직 싸지 않습니다. 두 번째, 엔비디아. 엔비디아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엔비디아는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로 지피유 시장의 팔십팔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십이 퍼센트는 에이엠디와 인텔이 나눠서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마감된 회계연도에 revenue 오십삼 퍼센트, 조정 이피에스는 칠십삼 퍼센트 각각 상승했습니다. 회계연도 이천이십이 년에는 revenue 육십일 퍼센트, 조정 이피에스는 칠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부분의 성장은 세 개에서 일어나는데, 첫 번째, 팬데믹으로 인한 온라인 강의, 피씨게임, 재택근무가 퍼지면서 강력한 피씨 판매. 두 번째, gaming 지피유와 함께 가상화폐 채굴에 대한 관심 증가. 세 번째, 복잡한 머신러닝 및 에이아이 작업을 처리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에서 더 강력한 지피유 사용. 그러나 분석가들은 이십삼 회계연도에 매출이 제자리 걸음을 하고 이피에스가 이십칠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러한 둔화는 팬데믹 이후 피씨 시장의 침체, 코로나십구 봉쇄와 더 엄격한 게임 규제 속에 중국에서의 판매 부진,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 등이 데이터 센터 지피유의 견조한 판매를 상쇄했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행정부 중국에 대한 첨단 칩 판매 금지는 최고의 데이터 센터 칩에 영향을 미치며 이러한 둔화는 악화시킬 것입니다. 이십사 회계연도의 분석가들은 시장이 점차 안정화됨에 따라서 엔비디아 revenue 구 퍼센트, earning 삼십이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forward earning의 삼십팔 배인 엔비디아의 주식은 단기 성장을 고려할 때 약간 비싸 보입니다. 애플과 같이 엔비디아도 여전히 많은 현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분기에 이십팔억 달러의 현금과 현금 등가물로 마감했고 팔십팔억 달러의 주식을 이십삼 년 첫 삼 분기를 통해 매수했습니다. 충분한 유동성은 새로운 칩, 새로운 시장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작은 회사를 흡수, 합병할 수도 있습니다. 독과점 규제로 올해 이월 엔비디아가 영국 팹리스 기업 에이알엠 홀딩스를 사백억 달러 단독 인수 계획을 공식 철회하기도 했지만 말이죠. 애플이 명백한 승자라고 보입니다. 애플은 단기 침체를 맞고 있지만 사업은 더 다각화되어 있고 엔비디아보다 덜 순환적입니다. 또한 현금도 많고 주식도 더 싸며 논란이 있긴 하지만 엔비디아보다 제품이나 서비스 포트폴리오를 확장할 수 있는 옵션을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확실히 이 도전을 맞고 있는 시장에서 기술주로 애플이 더 낫다고 믿습니다. 여기까지 어, 기사가 끝났는데요. 오늘은 나스닥이 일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애플과 엔비디아도 동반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떨어진 게 긴축에 대한 어, 우려, 그러니까 내년에도 어떻게 움직일까에 대한 그런 저울질을 하면서 이렇게 떨어졌다고 씨엔비씨 기사에 있었는데, 우리는 이렇게 하락을 했더라도 이 세계 일 등주나 엔비디아 같은 한 분야를 거의 잠식하고 있는 이런 기업에게는 좀 기대감이 있는 거죠. 다시 상승할 수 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 기업들이 어떤 성장 방향성을 취하고 있고 그리고 언제 상승할지에 대해서 계속 확인을 해보면서 이 투자 빙하기를 나고 있어야죠. 지금 투자하라는 게 아니고 이게 언제 상승할지에 대해서 지켜보면서 기업의 어, 내재가치, 뭐 어떻게 사업을 영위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봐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아본 게, 어, 애플은 아이폰 이후에 뭐 그다지 변화가 있는 제품을 출시하지 않았는데 이제 증강현실, 아, 가상현실 해서 혼합현실 헤드셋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하고, 이 내용에 대해서는, 어, 다음 영상에 다룰 예정이기도 하며, 엔비디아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이유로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여기에는 좀 걸림돌이 있죠. 가상화폐 같은 경우에는 가상화폐가 가격이 낮아지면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지니까 이것도 수요가 줄어들 거고, 팬데믹 동안 이 대면 뭐 접촉 그런 게 안 돼서 이렇게 온라인 강의나 재택근무 같은 것을 했었는데, 이게 또 어, 오프닝이 되면은 이런 게 덜 할 거니까 여기에서도 좀 위험감이 있기 때문에 이 기자는 엔비디아보다 애플을 더 선호한다 라고 했고, 그렇지만 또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어, 눈여겨봐야 할 주식으로 생각을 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